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유튜브 춤스다콩 방송국의 저는 이강희입니다. 우리 그동안 그 코로나 여파로 인해서 얼마나 힘든 시기를 보냈습니까? 이제 드디어 콜라텍과 무도장이 영업을 하고 있으니 우리 리듬 댄스 춤추는 사람들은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겠습니다. 지난 토요일, 일요일에도 저는 이렇게 다녀왔지만 많은 분들이 춤을 함께 즐길 수 있어서 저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희 양킥발에서도 영업과 발맞추어서 그동안 발표회만 가졌었고 행사를 치르지 못했던 양킥발 대축제 행사를 치르지 못했던 것을 이번에 잘 준비를 해서 11월 22일 날, 11월 22일 날 일요일입니다. 이제 오늘 이 지나면 오늘 월요일부터 해서 2주가 남았습니다. 그래서 장소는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는 서울의 아니면 전국의 리듬 댄스 메카인 구로 디지털 단지 역의 2번 출구 앞에 있는 원투쓰리 성인 콜라텍, 일명 123 콜라텍에서 저희 양킥발 행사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첫 행사인 만큼 그동안 발표회 때 시연을 보여드리고 보여드리지 못한 전국의 많은 유명 원장님들과 또 학원에서 배우신 매니아님들이 함께 어우러져서 시연을 보여드리는 행사 중에 행사 꽃이죠. 멋진 시연이 8팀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 양킥발은 또 양발을 사용하는 춤이기 때문에 양발 사용하시는 모든 분은 66 통합발을 하시는 분이나 또 다른 춤을 하시는 분도 저희 양킥발과 100% 호환이 되므로 누구든지 오셔서 함께 즐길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 다른 춤을 하시는 분도 또 외발을 사용하시는 분이나 어떤 분이나 다 상관없이 리듬 댄스는 하나의 축제요, 하나의 행사라고 봅니다. 하나의 춤이고요. 어떤 춤이든 나쁜 춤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누구나 참석하셔도 대환영이고요. 또 자유롭게 여러분들 행사 끝나고 본 행사는, 공식 행사는 정오 12시부터, 물론 접수는 10시부터 하지만 다과 즐기시다가 정오 12시부터 1시까지 내빈 소개 및 8팀의 시연 행사를 치르고, 그리고 식사를 맛있게 드시고 나면 나머지 인저리 타임에, 자유 프리댄스 타임에 무도장 안에서도 즐길 수 있고, 저희 또 운영진에서 부킹도 양킥발 하시는 분이나 안 하시는 분이나 열심히 해드려서 하루 정말 후회 없이 즐기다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최선을 다 하겠습니다. 여러분, 더 자세한 내용은 보다시피 이쪽인가요? 아, 이쪽이구나. 이쪽에 그 자막으로 잘 나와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2020년 11월 22일 일요일이고요. 본 행사는 12시부터 1시까지입니다. 또 1시 이후에는 식사를 마치시고 다 함께 부킹 타임으로 함께 무도장 안에서 즐길 수 있는 시간을 마련했고요. 어느 누구든지 리듬 댄스인이라면 참석 대환영입니다. 많은 참석 부탁드리면서 양킥발 축제 소식을 이만 알려드리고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춤스다콩의 저는 이강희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